와, 너무 어려워. 아, 인간적으로 너무 어렵다 진짜. 저도 이스트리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. 첫 번째 눈깔이 이제 나올랑 말랑 합니다. 첫 번째. 아, 미치겠다. 진짜 빠르다. 아, 이걸 왜 맞아? 피했는데! 아, 다 맞네, 다 맞아.
내가 맞지?
다시 할래. 다 맞았어. 넘어져가지고. 아씨. 뭐가 잘못 들어갔나봐. 아유, 진짜 짜증나. 아유, 다 맞아, 다 맞아. 또, 나 진짜, 나 처음, 두 번째까지 가보게. 아! 아, 미치겠다. 아! 다시 할래요. 다시, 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나 미쳐. 아. 아니, 왜 선우 궁이 절로 가 있지?
내가 맞지?
아! 아! 안 맞아도 되는 건데, 방금. 아. 아니, 왜 맞아, 그게?
나의 응답하여 악을 정화하라.
이게 50 스택의 위력인가? 아. 야, 눈깔 한 번만 가자. 눈깔 한 번. 눈깔 한 번만 가면 잡을 수 있어. 자, 이 정도 맞아도 괜찮습니다, 제가. 잠깐만! 아, 나 미치겠네. 하도 맞아가지고. 와, 미쳤다. 와. 아, 진짜, 진짜 손가락이 이상하다니까. 한 번, 진짜 한 방이죠. 피 다 없어졌어, 피.
내가 맞지? 길을 내게.
아. 또 쓴다. 어떡해. 아, 못 피해. 아, 나 미치겠다.
아우 진짜. 아니 이렇게 한 군데 다 나와. 나 미치겠네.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? 아니 이거는 피했잖아요. 아, 나 미치겠다.
내가 맞지?
아, 미치겠다. 아! 우와! 아우! 아, 너무 어렵다. 어떻게 하면 좋아. 왜 2초야? 왜 2초? 안 돼!
길을 열겠네.
아, 미치겠다. 너무 세. 미치겠네. 아, 나 미치겠네. 아. 아무 데나 쏘네. 아. 피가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쳤어. 아, 나 미치겠다. 와.
특별히 보여줄게.
아, 제가 50 그거 스택 쌓는 걸 안 쌓아서 그렇구나. 피하기만 잘 피하고.
나 없으면 안 되는구나.
이야, 짜증나!
길을 열겠네.
아, 15초, 6초. 아,
포착 완료. 합하여 악을 정화하라.
안 돼! 아니, 스페이스바, 안 돼. 어디 간다.
길을 열겠네.
아. 자, 반피가 까이난까지나. <laughs> 아우, 짜증나. 아, 너무 어려워. 아, 이런. 다시. 아니, 어떻게 해야지 이거 아까처럼 피가 쭉 빠지지?
길을 열겠네.
다시. 아, 반피 못 뺐다. 다시. 한 방이야, 한 방, 진짜. 안 돼!
이상하다. 궁이 왜 어디 갔을까? 내 궁. 한 대도 안 맞아야겠지? 그건 말도 안 되겠지? 아니 어디다 쏘는 거야 도대체가 W를.
전개! 길을 열겠네.
뭐야? 와, 이렇게 쏘면 어떡해? W를 또 누른다는 게 또 S를 눌렀어요. 아, 왜 안 맞아 저게. 아 진짜. 아이고 이거 필요한데. 네, 못 가면 죽는 거고. 아, 이렇게 못 가면은 죽는 거고. 두 번째까지는 왔다.
내가 맞지?
아, 와, 너무 어려워. 아, 인간적으로 너무 어렵다 진짜.
영역을 침범한 죄다.
와, 미치겠다. 피했는데. 아,
특별히 보여줄게.
와, 미치겠다. 아이고, 이걸 왜 죽으면 어떡해. 에이, 나왔는데. 저 전혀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. 아, 재밌게 하고 있어요 지금 게임. 우리 갓게임 도사 가디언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
저 길을 완료. 타오를지어다.
이게 쓸데없이 이거 하다가 또 죽는 경우도 있는데, 이게 쓸데없다고만 볼 수가 없어요. 이걸 채워야 되기 때문에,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.
영역을 침범한 죄다.
자, 여기를 맞았단 말이야 아까.
길을 열겠네.
와우! 아, 한 대밖에 안 맞았다.
죄다.
전개! 길을 열겠네.
목숨을 맡겼다.
전 길을 열겠네. 전 길을 열.
목숨을 맡겼다. 영역을 침범한 죄다.
전개! 전 길을 열겠네.
아이고, 일로 가. 밑으로 가야지.
저 길을 완료. 길을 열겠네.
간 뺐나?
전 길을 열겠네. 내가 맞지. 정말 내가 없으면 안 되는구나. 저 길을 열겠네.
영역을 침범한 죄다. 목숨을 맡겼다.
저 길을 열겠네.
영역을 침범한 죄다.
전개! 길을 열겠네. 내가 맞지. 저 길을 열겠네.
목숨을 맡겼다. 영역을 침범한 죄다.
저 길을 열겠네. 내가 맞지.
목숨을 맡겼다. 목숨을 맡겼다.
발사!
목숨을 맡겼다. 영역을 침범한 죄다.
발사! 저 길을 열겠네.
목숨을 맡겼다.
내가 맞지. 저 길을 열겠네. 저 길을 열겠네. 저 도착 완료. 길을 열겠네.
제발.
길을 열겠네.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존재합니다.
깼다 깼다.
이번에도
깼어요! 여러분들! 아! <laughs> 아, 두 번 만에 깼다! 야, 이렇게 기쁠 수가.